신봤다!
저사님, 뭘 봤다는 거예요?
신을 봤습니다, 신. 예, 신.
여기는 부처님을 모시는 곳인데 문화재로 지정된 곳입니다.
아, 예. 조심하겠습니다. 근데 스님, 이 방금 문화재라고 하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혹시 땅을 팔 때에도 이 허가를 받고 파야 되는 겁니까?
그 왜 이러십니까? 이 땅속에 무슨 보물이라도 있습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기.
사찰 자체가 보물이라 그 아무나 손댈 수가 없습니다.
예?
복만은 뜻밖의 어려움에 봉착한다. 동화사는 절 자체가 문화재일 뿐만 아니라 대웅전은 보물로 지정돼 있고 금괴가 묻혀있다는 대웅전 뒤뜰은 동화사의 동의와 문화재청의 허가 없이는 함부로 파헤칠 수 없는 곳이었다. 게다가 바닥은 30cm의 두꺼운 대리석으로 덮여 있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뒤로 복만은 하루도 편히 잠들지 못했다. 금괴를 바로 눈앞에 두고도 도굴범들에게 뺏길까 봐 속은 새카맣게 타들어만 가는데
내 금괴. 아이고, 죽겠구나, 야. 내 금괴!
발굴 방법을 찾지 못한 복만은 불안한 마음에 하루도 대웅전 뒤뜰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
계속 감시하고 있잖아요. 밤이고 낮이고 매일과 같이 여기 와서 치고 계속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가면서리 얼마나 돈을 많이 쓰고 이제 와서 손가락 까딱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와서 뭘 한다. 순순히 물러서 순순할 것 같으면 언영 포기했죠.
일단 사실 유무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야 발굴 요청도 할 수 있으니까요. 함께 방법을 찾아봅시다.
저희 아바이를 위해서라도 꼭 찾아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변호사 양반.
결국 변호사를 찾아가 금괴 얘기를 털어놓고 발굴 방법을 모색해보는데 복만은 자신이 금괴 주인임을 증명하기 위해 금괴 위치와 묻힌 형태 등에 관한 공증까지 받아둔 상태다.
아, 지금 안에 있어요?
그 선생님 혹시 그 뭐 이렇게 지도나 하여튼 뭐 위치도나 이런 걸 이렇게 아버지한테 받으신 거예요?
어느 건물에 네. 동쪽으로부터 몇 번째 기둥 몇 메타 깊이에 이? 어떻게 포장해가지고 얼마만한 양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그것 아니 지식이 아니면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안 됩니다. 여기는 엄연히 문화재로 지정된 곳이고 객관적인 증거나 자료가 없는 상황에서 함부로 팔 수는 없습니다.
어째 안 된다고 마십니까? 그럼 제가 이 이야기를 꾸며내기라도 했단 말입니까?
꾸며냈는지 어떻는지는 모르지만은 우리는 그 말만 믿고 보물로 지정된 문화재를 절대로 훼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난 어찌하란 말입니까? 내 금괴는 어찌하란 말입니까?
저희도 그 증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러는데 그럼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서 밑에 뭔가 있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금괴가 묻혀있다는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하기 위해 동화사 관계자와 변호사를 동반하고 금속 탐지기로 조사를 해보는데
여기다 한번 갖다 대보시라요.
탐지기가 반응을 보이자 더욱더 금괴의 실체를 확신하는 복만.
뭔가 반응이 있네요.
내 말이 맞지 않습니까? 이제 내 말을 믿겠습니까?
이 반응이 온다는 건 밑에 뭔가가 확실히 묻혀 있다는 그런 뜻인 거죠?
그렇죠.